찾아라 오세스.
놀이모이.
첫 번째 문제. 게임과 놀이는 같다.
영어로요?
아니요, 가진 의미겠죠. 의미로 같다. 정답은 바로 X입니다.
아,
놀이는 백지가 있으면 거기에 내가 마음대로 그림을 그리는 게 놀이. 하지만 게임은 컬러링 북에 색칠을 하는 게 게임이 되겠죠.
그,
다음 문제.
일 점 주세요.
기원 전에는 게임이 존재하지 않았다. 기원 전에는 게임이 있었습니다. 세네트 게임판이라는 거예요. 그 세넷이라는 게임이 있었어요. 기원 전 삼천백 년경에 온라인 게임을 하던 중에 게임하던 친구와 장난으로 다른 유저를 쓰레기라고 했어요.
정,
이 정보통신망법에 저촉되는가?
그게 뭐예요?
하나, 둘, 셋. 맞습니다. 아까 말했다시피 정보통신망법 칠십 조에 의해서 최대 칠 년 징역, 형법상 모욕죄는 일 년, 명예훼손죄는 최대 오 년까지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친구가 안전하다고 알려준 게임 핵이 있어요. 이걸 이용해서 온라인 게임을 해봤습니다. 야, 이 정도는 형사처벌 대상은 아니다. 네, 맞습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형사처벌 됩니다. 자, 실제로 내 돈으로 충전한 게임머니야. 화폐 가치로 인정되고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? 정답은 X입니다.
왜요?
습니다.
보호를 못 받습니다.